하셨으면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시몬 베드로와 또 다른 제자 한 사람이 예수를 따르니 이 제자는 대제사장과 아는 사람이라. 예수와 함께 대제사장의 집들에 들어가고
베드로는 문 밖에 서 있는지라. 대제사장을 아는 그 다른 제자가 나가서 문 지키는 여자에게 말하여 베드로를 데리고 들어오니
문 지키는 여종이 베드로에게 말하되 너도 이 사람의 제자 중 하나가 아니냐 하니 그가 말하되 나는 아니라 하고 그때가 추운
그때가 추움으로 종과 아랫사람들이 불을 피우고 서서 쬐니 베드로도 함께 서서 쬐더라.
불을 피우고 서서 쬐니 베드로도 함께 서서 쬐더라.
아멘.
아멘. 할렐루야. 우리 앞뒤 좌우에 계신 분들과 함께 인사를 나누겠습니다. 6월 한 달도 주 안에서 형통하십시오. 인사를 나누겠습니다. 6월 한 달도 주 안에서 형통하십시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을 중심으로 흔들리는 믿음 앞에서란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흔들리는 믿음 앞에서. 여러분 혹시 서점에서 이제 서점에 수많은 책들이 매대에 이렇게 놓여 있지 않습니까? 근데 한때, 지금 물론 그런 베스트셀러의 시기가 지났지만 한때 굉장히 선풍적인 인기를 끄는 책의 제목이 있었습니다. 그 책의 제목은 어떤 것이었냐면은 1000번을 흔들려야 어른이 된다라는 책이었습니다. 서울대학교 김난도 교수라는 분이 쓴 책인데요. 아마 여기 앉아 계신 여러분들은 다 1000번 이상 흔들려서 어른이 되신 분들이죠. 예, 지금도 흔들리고 계신 분들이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우리가 사실 신앙생활 하면서 우리의 반석이신 그리스도 위에서 견고하게 신앙생활을 하고 싶어 하지만 사실 얼마나 흔들릴 때가 많은지 모릅니다. 믿음이 부족한 내 모습을 보면서 흔들리기도 하고, 또는 공동체 안에 어떤 사람을 보면서 흔들리기도 하고, 또는 내 가족 중에 누군가를 보면서 저 사람이, 저 가족이 왜 저럴까 또 이러면서 흔들리기도 하고, 때로는 또 국가의 어떤 상황이나 세계의 정세를 보면서 우리가 흔들릴 때가 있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을 보면은 또 다른 흔들린 사람이 한 명 등장을 합니다. 바로 그 유명한 베드로. 이 베드로가 오늘 본문에서 굉장히 심각하게 흔들리고 있는 모습을 함께 여러분과 살펴보려고 합니다. 먼저 15절 말씀, 16절 말씀을 같이 한 목소리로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몬 베드로와 또 다른 제자 한 사람이 예수를 따르니 이 제자는 대제사장과 아는 사람이라. 예수와 함께 대제사장의 집들에 들어가고 베드로는 문 밖에 서 있는지라. 대제사장을 아는 그 다른 제자가 나가서 문 지키는 여자에게 말하여 베드로를 데리고 들어오니. 아멘. 이 말씀을 보시면은 지금 누가 등장을 하고 있냐면은 베드로가 등장을 하고 있고, 그 다음 대제사장을 아는 어느 다른 제자가 등장을 하고 있고, 그 다음 대제사장의 집에 문을 지키고 있는 문지기 여종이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때는 아마 겨울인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본문 마지막 18절을 보니까 그때가 추운 고로 종과 아랫사람들이 불을 피우고 서서 쬐니 베드로도 함께 서서 쬐더라. 아마 찬바람이 막 휘몰아쳤을 거예요. 산이니까 얼마나 추웠겠습니까? 그런데 거기다가 지금 한밤중이란 말이에요. 그 다음에 지금 상황은 어떤 상황이냐면은 우리가 지지난주에 살펴본 것처럼 예수님께서 자기를 잡으러 온 무리들 향해서 너희들 누구를 찾느냐, 나사렛 사람 예수를 찾는다고 하니까 너희들이 찾는 그가 바로 나다라고 자신을 주권자로서 드러내시면서 스스로 결박을 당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난주에 말씀을 통해서 결박당하신 예수, 그리고 끌려가신 예수, 그리고 죽으신 예수를 함께 살펴보았는데, 자, 이제 이런 정황 속에서 우리들이 본문을 어떻게 대해야 될까요? 자, 먼저 베드로가 다른 제자 한 사람이 예수를 따랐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과 함께 한 12제자가 있었지만 그 중에 수제자라고 불리는 사람이 이제 베드로가 있었고, 또 이제 핵심적인 인물 3명이 있었죠. 누구였죠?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등장하는 이 베드로, 그 다음에 대제사장을 아는 제자, 이 제자가 여러분 누구였을까요? 그렇죠. 요한. 네. 요한이 아마 대제사장을 알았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아마 요한이 이제 고기를 잡았으니까 그 고기를 이렇게 대주는 그런 사람이었을 수도 있을 것이고, 아니면은 또 이렇게 여러 인맥을 연결해서 연결된 사람이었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정확히 어떤 연유로 요한이 대제사장과 아는지는 우리가 정확히 판단할 수 없지만, 중요한 것은 여기 나오는 대제사장과 아는 사람은 바로 요한을 의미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요한이 베드로와 함께 이 대제사장의 집들에 들어갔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대제사장의 집들은 여러분 어떤 곳이었을까요? 그냥 일반 평범한 집은 아니었겠죠. 그러니까 관저였겠죠. 관저. 그러면은 굉장히 경비도 삼엄했을 것이고, 지금 예수님을 잡아오기 위해서 그 수많은 로마의 군인들이 동원됐을 정도였으니까 얼마나 그 경비가 삼엄했겠습니까? 그 다음에 얼마나 그 분위기가 아주 엄숙했겠습니까? 그러니까 그런 분위기를 여러분 한번 머릿속에 한번 그려 넣어 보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런 상황에서 이제 대제사장의 집들에 들어갔습니다.
여러분, 이때 베드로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베드로의 마음. 본문에 보면은 여기 보시면은 예수를 따랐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잖아요. 따랐다. 따랐다라는 것은 뭐냐면은 이제 걸어갔다라는 것이거든요. 그런데 여러분들 한번 상상력을 발휘하셔서 예수님이 이제 결박당하셔서 들어가셨잖아요. 근데 베드로가 그 결박당하신 예수님 이렇게 쫄쫄 졸졸졸 따라갔을까요? 아니면 멀찍이 따라갔을까요? 그쵸? 졸졸졸 따라가지는 않았을 거예요. 멀찍이. 그러니까 최대한 예수님과 내가 관계가 없는 것처럼 보이기 위해서 아마 멀찍이, 그러니까 따라가기는 따라갔는데 적어도 최소한의 자기 안전을 보장한 그런 상태로, 자기의 안위는 확보한 상태로 지금 예수님을 따라가고 있다는 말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베드로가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적어도 이 요한복음에 나타난 베드로, 예수님께서 처음 베드로를 만나셨을 때 장차 게바라 하리라 라고 말씀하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게바는 번역하면 반석이라는 말인데 장차 네가 반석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단 말이에요. 그런데 장차 반석이 될 것이라고 말씀하셨던 베드로의 모습이 얼마나 형편없습니까? 그 자기 안전을 확보하고 예수님을 졸졸졸 따라가지 못하고 그 예수님의 수제자라고 불렸던 베드로, 그 다음에 좀 전까지 베드로가 보여주었던 모습은 무엇입니까? 대제사장의 종 말고의 귀를 아주 거침없이 자르는 그런 아주 그 탁월한 용기를 보여주었던 이 베드로가 일순간에 완전히 이 처지가 정말 너무나 초라한 처지로 지금 바뀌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 베드로의 모습이 굉장히 이렇게 낮아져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들은 어떤 것을 확인할 수 있냐면 우리 형식적인 신앙의 그림자를 여기서 발견할 수 있어야 됩니다. 여기서 따르다라는 동사가 예수님과 함께 걸어가고 있지만 이건 완전한 추종, 완전한 순종이 아니라 불완전한 추종. 그러니까 말씀드린 것처럼 나의 안전과 최소한 나의 어떤 그 예수님과 관련 없다라는 것을 확보한 채로, 그러니까 예수님과 좀 멀찍이, 혹시 해를 입지는 않을까 하는 그런 두려움으로 지금 예수님을 따라가고 있는 것입니다. 신앙 고백은 있지만 대가를 치를 준비가 되지 않은 모습이죠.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막 부흥회 때나 또는 수련회 때나, 여러분 우리가 또 연초나 이럴 때 어떤 결심을 합니까? 내가 올해는 성경을 몇 독 하겠습니다. 내가 올해는 새벽기도 빠지지 않겠습니다. 내가 올해는 전도 몇 명 하겠습니다. 내가 올해는 목자로 섬기겠습니다. 뭐 이런 고백들을 우리가 하잖아요. 근데 여러분 어떻습니까? 시간이 지나면서 어느 순간 나도 모르게 흐트러져 있는 내 모습. 이제 벌써 6월이잖아요. 오늘 6월 1일인데 여러분 지난 5개월 어떻게 보내셨습니까? 2025년 1월부터 시작한 이 5개월의 시간, 참 돌아보면 나름 최선을 다했지만 여전히 뭔가 이루어 놓은 것 없는 것 같은, 많이 걸어오긴 걸어왔지만 아직도 가야 할 길이 먼 것 같은 그러한 모습이 우리 가운데 있지 않습니까? 그러한 모습 속에서 우리들은 이 베드로의 모습을 두둔하고 싶죠. 아, 그럴 수 있지. 베드로가 좀 전까지만 해도 이 대제사장의 종 말고의 귀를 쳤고, 그 다음 예수님께 대하여 신앙 고백을 했고 예수님을 따라갔던 사람인데, 아유, 그 정도 따라갔으면 이 정도 퇴보는 있을 수 있지. 여러분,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죠. 이런 생각이 우리들 마음 가운데 있죠. 그런데 오늘 성경은 무엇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냐면은 이 베드로의 모습을 흔들리는 사람의 대명사로 지금 표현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따른다고 말하면서 때로는 우리를 힘들게 하는 불편한 진실 앞에서 신앙의 거리두기를 하고 있지는 않은가. 우리는 이제 코로나 때 거리두기 여러분 했던 거 기억나시나요? 이 예배당 곳곳에 막 그 스티커가 있었잖아요. 사랑의 거리두기라고 해서. 근데 신앙에서도 거리두기가 있을 수 있다는 사실, 예수님과의 관계, 그 다음 혹여 내가 예수님 때문에 피해를 입지는 않을까, 내가 교회를 다닌다고 해서 혹시 다른 사람들에게 이상한 모습으로 비추어지지 않을까, 내가 어디 가서 목사라고 했더니 그 뒤로부터 나를 아는 체 하지 않더라, 뭐 이런 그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 내가 주님을 향한 신앙 고백과 사랑의 고백은 하지만 여전히 대가를, 그러니까 뭔가 지불하려고 하지 않는 그러한 모습을 지금 베드로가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구체적인 우리 일상 속으로 가지고 들어와 본다면 신앙을 가진 직장인이 회식 자리에서, 요즘은 물론 뭐 회식도 자주 안 하지만 이 회식 자리에서 믿음을 숨기는 거죠. 믿음을 숨기는 그러한 모습. 그 다음에 때로는 우리 어떤 주변의 친구들과 관계 속에서 나 자신이 나는 예수님 믿는 사람이야. 내 신앙은 그걸 허용하지 않아. 이런 식으로 자신 있게 우리의 신앙을 드러내는 모습이 아닐 때, 그럴 때 우리들은 이 형식적인 신앙의 그림자를 보여주었던 베드로의 모습을 그대로 우리의 모습 속에서 발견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베드로의 모습은 신구약 성경에 나타난 많은 인물들과 대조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흔들릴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을 수 있었던 사람, 그러니까 흔들리지 않았던 신앙의 인물들, 여러분 누가 떠오르십니까? 요셉. 그렇죠, 요셉. 요셉을 보게 되면은 그 보디발의 아내가 유혹을 했잖아요. 여러분, 요셉이 그때 나이가 몇 살이었는지 아십니까?
정확히 성경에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10대 후반, 그러니까 17살, 18살, 그러니까 가장 우리나라 나이로 따르면 고등학생 때잖아요. 가장 혈기왕성할 때, 가장 피부가 뽀얄 때, 가장 정말 그 남자로서의 그 왕성한 그런 욕구가 있을 때, 그때잖아요. 그런데 그때 뭐 CCTV가 있었겠습니까? 뭐가 있었겠습니까? 근데 이 보디발의 아내가 요셉을 유혹했는데 요셉이 뭐라고 얘기하고 있냐면은, 내가 어찌 이 일을 향하여 하나님께 득죄하리요. 그는 CCTV보다 하나님을 더 두려워했다는 거예요. 우리의 마음을 감찰하시는 하나님, 우리의 전체를 감찰하시는 하나님을 두려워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감찰하신다고 생각을 할 때 두려운 마음이 드는 분이 계세요. 하나님 우리를 관찰하신다고? 여러분, 그 CCTV는 감시하는 거잖아요. 그러나 하나님은요, 여러분을 감시하는 게 아니에요. CCTV를 막 이렇게 돌리듯이 요 교회 앞에 가면은 CCTV가 막 360도 막 회전하거든요. 그런 것처럼 하나님이 우리를 감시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여러분의 마음과 생각을 감찰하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시편 139편에서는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또 누가 있을까요? 요셉이 있고 다니엘이 있죠. 다니엘. 우리 다니엘 6장 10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다니엘이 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자, 여기 보시면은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그러니까 여러분, 어느 순간 갑자기 되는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신앙이라는 게요, 갑자기 어느 순간 형성되는 게 아니에요. 예. 그러니까 우리가 평소에 우리의 습관, 생활 습관, 언어 습관, 모든 습관이 우리의 신앙을 형성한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항상 감사하는 습관, 항상 하나님을 의지하는 습관이 우리를 결정적인 위기에서 구해내는 것이지, 갑자기 내가 마음 먹고 그래 결심했어 하면서 어느 순간 사람이 변하는 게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이 다니엘이 왕의 도장에 찍힌 것을 알고도, 그러니까 알고도 그렇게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죽을지도 모르지만 자기는 그게 대수롭지 않았다는 거예요. 자기의 생명을 주관한 주관자가 누군지를 알았던 다니엘의 모습 속에서 우리는 흔들릴 수밖에 없지만 흔들리지 않았던 인물들을 보게 됩니다. 또 에스더를 볼 수 있죠. 에스더 우리가 이제 지난번 이제 본문을 통해서 살펴봤는데 빌립보서 전에 에스더 4장 16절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당신은 가서 수산에 있는 유다인을 다 모으고 나를 위하여 금식하되 밤낮 3일을 먹지도 말고 마시지도 마소서. 나도 나의 시녀와 더불어 이렇게 금식한 후에 규례를 어기고 왕에게 나아가리니 죽으면 죽으리이다 하니라. 사실 우리에게 필요한 게 무엇이냐면 바로 이런 마음이죠. 뭔가 확실한 마음.
이것도 좋고 저것도 좋습니다. 이게 아니라 나는 죽어도 이 길을 걷겠습니다라는 곧은 마음, 이 올곧은 마음이 에스더가 가지고 있었던 마음이고, 또 순전함을 추구했던 욥이 가지고 있었던 마음이고, 예수 그리스도가 가졌던 마음, 또 스데반이 가졌던 마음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자, 신약으로 이제 넘어와 보면 누가 등장하냐면 방금 말씀드렸던 이 스데반. 여러분, 이 스데반이라고 두려움이 없었겠습니까? 주변에 돌을 들어서 치려하는 사람들을 보면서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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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취소할게, 취소할게. 제발 그 돈 던지지 말아줘. 이렇게 얘기하고 싶은 마음이 1도 없었을까요? 근데 성경을 보니까 1도 없었던 것 같기는 해요. 근데 아마 그 두려움이 있지 않았을까. 예, 그 행간 행간 사이를 읽어보면은. 그런데 스데반은 어떻게 했냐면은 성령 충만하여 하늘을 우러러 주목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및 예수께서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았어요. 그러니까 그가 본 것이 무엇이었느냐? 우편에 서서 자신을 바라보고 계신 하나님과 그 예수 그리스도를 보았기 때문에, 그리고 성령으로 충만했기 때문에 그 돌들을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었던 것이죠. 또 사도 바울을 보게 되면은 사도행전 20장 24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그러니까 사실 우리가 우리의 이 얄팍한 생명을 유지하기 위해서 우리가 얼마나 사실 노심초사합니까? 그런데 사도 바울은 그 주 예수께로부터 받은 사명, 그 사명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나의 생명까지도가 아니에요. 나의 생명조차 하나님 앞에 드리겠다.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겠다. 가장 귀한 게 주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라고 빌립보서에서 말한 것처럼 나머지 모든 게 다 배설물과 같다고 여겼잖아요. 그게 사도 바울의 모습이라는 것이죠. 또 예수님의 모습 속에서 우리들은 흔들리지 않은 그 확고부동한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요한복음 18장 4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그 당할 일을 아시고 나아가 이르시되 너희가 누구를 찾느냐? 너희가 누구를 찾느냐? 이런 모습 속에서 우리들은 바울과 달랐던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베드로는 나쁜 사람이냐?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모두는 사실 다니엘과 또 스데반과 에스더와 바울과 가깝습니까? 베드로와 가깝습니까? 예. 선뜻 말하고 싶지 않지만 베드로와 가깝단 말이에요, 우리의 성정은. 그런데 앞서 말씀드렸던 에스더와 그다음 바울과 스데반과 요셉과 이런 사람들은 하나님의 은혜가 그들을 붙들었기 때문에 그렇게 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자, 두 번째는 우리 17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7절 말씀 시작. 문 지키는 여종이 베드로에게 말하되 너도 이 사람의 제자 중 하나가 아니냐 하니 그가 말하되 나는 아니라 하고. 자, 이 17절 말씀을 보시면은 문 지키는 여종과 이 베드로를 대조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요즘에 많은 사람들이 차고 다니는 스마트워치를 베드로가 차고 있었다면 상상해 보는 거예요. 베드로의 시계에서 아마 알람이 울렸을 거예요. 삑삑삑 거리면서. 평소 맥박이 60에서 100이 이제 정상 범위인데 심장이 막 쿵쾅쿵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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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 않았겠어요? 그래서 막 이 알람이 막 진동이 울렸을 거예요. 예. 이 베드로의 마음이 어땠겠어요? 그의 눈빛이 어땠겠어요, 여러분? 그 노래 중에 그런 노래 있죠. 불안한 눈빛과 그걸 지켜본, 아, 모르세요? 아, 모르세요? 예. 그런 노래가 있어요. 예. 베드로의 눈빛이 얼마나 불안했겠어요. 또 그걸 지켜보는 그 다른 사람들의 모습은 어땠겠어요? 근데 베드로가 장차 게바라 하리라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는데 이렇게 참 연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이죠. 이 작은 질문 앞에서, 예? 이 여종은 여러분 사회적으로 위치가 어땠을까요? 그러니까 문지기였으니까 그 당시 여자는 사실 굉장히 그 신분이 아주 그 미천한 존재였습니다. 그리고 그가 하는 일은 문지기였어요. 그러니까 보안을 담당하는 사람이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얼마나 보잘것없는 사람이에요. 근데 베드로는 그래도 예수님의 수제자였잖아요. 랍비의 제자였잖아요. 그러니까 종교적인 명예와 어디에 소속되어 있다는 그 소속감이 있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 베드로가 그렇게 대제사장의 종 말고의 귀를 과감하게 잘랐던 베드로가 그 다음에 다른 사람들은 다 주를 버린지언정 나는 주를 절대로 버리지 않고 주님을 위해 죽겠습니다라고 호언장담했던 베드로가 이 여인, 이 작은 여종의 질문, 아주 작은 질문, 뭐라고 하죠? 이렇게 묻죠. 너도 이 사람의 제자 중 하나가 아니냐. 이건 얼마나 사소한 질문이에요. 네가 대제사장 종 말고의 귀를 자른 사람 아니야? 이런 핵심적인 질문도 아니에요. 그냥 네가 이 사람, 여기 잡혀온 사람, 이 사람의 제자가 아니냐? 아주 작은 질문이었단 말이에요. 근데 베드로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나는 아니다. 나는 아니다. 그러니까 이 말은 뭐예요? 나는 잡혀온 사람과 무관한 사람이다. 계속 부인하는 거죠. 나는 저자를 모른다. 나는 저 사람과 관련이 없는 사람이다. 이렇게 고백을 했다는 말이에요. 하찮은 존재였던 이 여종의 아주 작은 질문, 이 작은 질문이 베드로의 실체를 드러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그렇습니다. 저도 그렇습니다. 아주 작은 일상의 질문, 뭐가 있을까요? 예.
예를 들어 이제 자녀가 지금은 뭐 아직까지는 그래도 품 안의 자식이잖아요. 아직까지는. 그런데 나중에 이제 커갖고 꼭 주일날 교회 가야 돼? 이럴 수 있는 거잖아요, 여러분. 예. 여러분 자녀는 안 그렇습니까? 그럴 때 또는 동성 결혼이 막 이 팽배한 문화 속에서 너는 동성 결혼에 대해 어떻게 생각해? 차마 그 친구의 관계는 내가 포기할 수 없고 나의 신앙도 포기할 수 없는데 어떤 것을 더 우선순위에 두고 대답을 해야 될까? 이런 상황에서 우리의 신앙의 기준이 흔들릴 때가 많이 있다는 거죠. 그러므로 오늘날 우리의 작은 결정과 일상의 아주 사소한 질문 속에서 우리의 신앙의 실체가 드러날 수 있다는 점을 우리는 기억할 수 있어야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7장 24절부터 25절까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같이 우리 마태복음 7장 24절 25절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되 무너지지 아니하나니 이는 주추를 반석 위에 놓은 까닭이요. 자, 이 다음 말씀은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똑같이 비가 오고 바람이 불 때 무너지는 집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죠. 그 집은 모래 위에 지은 집. 그래서 우리의 신앙은 반석이신 그리스도 위에 견고하게 세워질 때 우리는 흔들리지 않을 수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를 살펴볼 텐데요. 우리 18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때가 추운 고로 종과 아랫사람들이 불을 피우고 서서 쬐니 베드로도 함께 서서 쬐더라. 여기서 서서 불을 쬐고 있었다라는 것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을까요? 여러분, 추울 때 우리가 이제 겨울을 지나왔지만 지금도 사실 춥잖아요. 저도 지난 금요일에 이제 우리 중고등부 한 친구가 음악회를 한다고 그래서 아침에 이제 여기 남해중학교를 다녀왔거든요. 되게 추웠어요. 아이들이 이제 막 그 오케스트라를 해갖고 이제 바이올린도 하고 그 다음에 첼로도 있고 플룻도 있고 그 다음 피아노도 있고 기타도 있고 이렇게 막 트럼펫도 있고 이렇게 하는데 거기서 이제 하는데 핫팩을 봤어요. 핫팩. 얼마나 추우면 그렇게 했겠어요. 그런데 이때도 굉장히 추웠던 것 같아요. 그래서 불을 쬐고 있었다고 그랬는데, 자, 불을 쬐고 있었으니까 몸은 어땠을까요? 그 불 앞에서 녹았겠죠. 추웠던 몸이 녹았겠죠. 그런데 베드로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따뜻했을까요? 아, 내가 주님과의 약속을 지켰어. 나는 주님 앞에서 제자된 도리를 다했어. 이러면서 마음이 막 그 뭉클함으로 막 피어올랐을까요? 아닙니다. 그의 마음은 아주 아주 차갑게 식어가고 있었다는 거죠.
베드로는 결박당하시고 끌려가시고 죽음을 앞둔 이 주님의 고난의 자리에 함께하지 않았고 그를 잡으려고 했던 세상 사람들 틈에 서 있었습니다. 불을 쬐고 있었다는 것은 어떤 이미지를 보여주고자 함이냐? 바로 우리의 육체적인 안위와 타협, 타협. 오늘날도 우리는 알게 모르게 타협합니다. 이 정도쯤은 괜찮겠지. 이 정도는 주님도 이해해 주시겠지. 스스로 우리를 그렇게 타협에 놓을 때가 많이 있다는 거죠. 우리는 신앙을 지킨다 하면서도 더 따뜻한 자리와 더 쉬운 자리를 찾고 있지는 않은가. 주님께서는 우리를 죽으라고 불러주셨습니다. 여러분 항상 기억하십시오. 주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자리는요, 뭔가 막 잘 되고 뭔가 막 이렇게 뭐 막 눈에 띄고 그런 자리가 아니에요. 그냥 죽으라고 우리를 불러주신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본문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흔들리는 우리의 모습 속에 좌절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좌절은 금물입니다. 베드로의 모습이 이 요한복음 21장에서 어떻게 회복이 되는가를 우리들이 볼 수 있어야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날 세상에 있는 많은 사람들은 기독교를 믿는 신자들의 입술을 주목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우리의 삶을 주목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가? 일상 속에서 아주 작은 질문 앞에서 우리는 정말 흔들리지 않을 자신이 있는가? 고린도전서 15장 58절 말씀 같이 읽어보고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15장 58절 시작. 그러므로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앎이라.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앎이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세상에 헛되지 않은 것은 아무것도 없어요. 전도서에서 말하고 있잖아요. 헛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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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하나님 없는 인생이 그렇게 허무하다는 거예요. 숨 같다는 거죠. 보이지 않는다는 거예요. 빌립보서 4장 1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고 사모하는 형제들, 나의 기쁨이요 면류관인 사랑하는 자들아, 이와 같이 주 안에 서라. 주 안에 서라. 주 안에 서라. 여러분, 이렇게 데모를 할 때 경찰들이 이렇게 꽉 팔에 팔을 끼고 이렇게 서 있는 모습, 그 이미지를 연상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주 안에 서 있으라는 거예요.
자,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우리는 흔들릴 수 있습니다. 흔들릴 때가 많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우리는 흔들리면서 거룩해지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넘어지면서 단단해지고 우리는 무너짐 속에서 하나님의 손에 의해서 건짐을 받게 되고 세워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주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인 것이고 베드로가 걸은 회복의 여정이라는 것이죠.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들 이 한 주간 동안도 흔들리겠지만 흔들릴수록 더 단단해지고 다시 우리를 일으켜 세우시는 이 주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하며 축복합니다. 우리 시간 함께 말씀 기억하면서 찬양하고 기도하겠습니다.